30년 넘게 음악 활동하고 계시는데 아까 뭐 김현식 씨도 얘기했지만 많은 분들과 함께 음악을 하셨잖아요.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 한 사람 꼽아라면 누굴까요?
<laughs> 뭐 당연히 3년 전에 먼저 저 세상으로 간 우리 전태관 씨가 기억에 남죠.
그러시죠, 아무래도.
예.
예.
근데 신기한 건 말이죠.
예.
그 친구 만난 거 한 40년 전에 만났는데 만나서 첫 무대 막 연주했던 건 어제 일처럼 정확하게 기억이 나요.
오.
그런데 마지막 무대가 기억이 안 나요.
아.
이제 너무 일상적인 거, 가령 뭐 마지막 숨은 언제 쉬었는지 기억 안 나잖아요.
예. 그렇죠, 그런 건 모르죠.
또 아직도 그 우리 전태관 씨가 일상적으로 저랑 같이 있다고 생각 드나 봐요.
아.
제 마음은 아직도 곁에 있는 친구라고 생각합니다.
그런 느낌. 그렇죠. 아, 그 저 다른 것보다 그 드럼 소리가 너무 좋았어요, 저도.
초창기에는 그 내 보컬과 기타 때문에 히트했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멋진 드럼 소리 때문에 100대 명반에 들어간 것 같아요.
<laughs> 예. 맞아요. 예. 맞아요, 맞아요.